안녕하세요. 오늘은 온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 사실 이게 기사 시험을 보든 기술사 시험을 보든 우리가 상식적인 문제가 되든, 계속 기라고 썼네요. 전부 우리는 온도에 대해서 숙지를 할 수 있어야 될 거예요. 사실 온도를 좀 더 많이 공부하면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온도 말고 종류도 많은데 그건 제가 나중에 설비용으로 따로 할 거고, 우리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온도부터 봐볼게요. 우리가 얘를 섭씨 온도, 우리는 이거를 이제 도씨라고 그냥 부르죠. 섭씨 온도를 이제 어떻게 형성이 됐냐? 참고로 지금 국제 규격은 켈빈이라고 하는 절대 온도가 됩니다. 우리가 결국 섭씨 온도는 섭씨 온도라는 이 개념보다 우리가 결국 온도라는 건 차갑고 뜨겁다, 이 정도를 표현하려고 우리가 이거를 눈금을 매긴 게 결국 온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내 맘대로 그냥 온도를 막 정하면 사실 그게 온도가 되는 건데, 이것을 우리가 표준화, 기준화하기 위해서 결국 우리는 어떤 기준점을 두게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우리가 어떤 차갑다는 지점과 뜨겁다는 지점을 기준을 두는데, 이게 우리가 물이 어는 지점을 섭씨는 0도씨라고 두고 물이 끓는 지점을 100도씨라고 두게 됩니다. 물론 0도씨와 100도씨가 있지만 얘가 물이 100도씨에서 끓고 0도씨에서 얼라면 우리는 이 전제 조건이 대기압에서, 즉 1ATM을 기준으로 우리는 온도를 결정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 얘를 우리가 물에 어는 점이라 그럴 거고 100도씨를 끓는 점이라 부를 건데, 얘를 100등분 한 거예요. 얘를 100가지로 100개로 나누어서 100등분이라고 쓸까요? 우리가 이 눈금을 기준으로 우리가 온도를 이렇게 측정해서 말을 하면은 100도다, 110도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누가 만들었냐? 얘가 어느 나라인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안데르스 셀시우스라고 해서 저도 이름 못 외우고 있습니다. 한 번씩 봐야 돼요. 얘가 결국 이름이 이 셀시우스라는 과학자라고 불러야 할지 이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중국에서 이 사람을 우리가 섭이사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자 발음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한국에 다시 와서 아, 섭씨구나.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섭씨 온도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0도씨, 100도씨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온도는 물이 얼었지만 더 한참 낮은 온도를 나타낼 수 있었어요.
이게 최저로 낮은, 우리가 자연계에선 존재할 수 없다고 하지만 가장 낮은 온도를 마이너스 273.15도가 되는데 우리는 이것을 가장 낮은, 절대적으로 낮은 온도라고 해서 절대 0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설명할 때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는 물이 얼고 끓는 점에서 설명하는데 문제가 없었지만 실제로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공학적으로 영하 150도에서도 뭘 할 수 있고 우리한테 마이너스 100도는 굉장히 추운 온도지만 우리가 절대적으로 추운 온도에서 보면은 얘는 173 켈빈이라는 온도를 갖는다는 거예요. 열 에너지가 이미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마이너스라고 하면 직관적으로 보기가 어려우니까 야, 우리가 이거를 똑같이 물이 어는 점에서 물이 끓는 점까지 100도씨로 나눌, 그러니까 100개 등분을 할 건데 얘의 기준을 어는 점을 0으로 두지 말고 가장 추운 절대 0도를 기준으로 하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0도라고 부르자라고 해서 0켈빈 온도라고 하는 요 과학자 켈빈의 이름을 따서 우리가 여기를 기준으로 이 눈금의 기준은 어는 점과 끓는 점을 100등분한 눈금의 크기지만 우리는 요 절대 영도를 기준으로 읽기 시작해서 물이 어는 점은 273 켈빈 정도가 되고요. 물이 끓는 점은 373 켈빈이라는, 결국 우리가 어떤 도씨에서 켈빈과의 차이는 273도씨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열역학이라던가 어떤 역학에 관련된 공부를 할 때는 전부 다 절대 온도 또는 절대 압력이라고 부르는 우리가 온도에서는 이 켈빈 온도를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게 이제 온도의 기초고, 이제 그 다음에 우리를 이제 일상생활에서 내가 뭐 소방일을 하든 설비일을 하든 이런 거 안 해도 우리를 거슬리게 하는 게 있죠. 얘가 요 F라고 쓰고 우리나라에선 얘를 화씨 온도라고 읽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섭씨의 느낌을 받았으니까 얘도 비슷한 느낌을 받을 거예요. 얘는 결국 그 독일의 물리학자가 있는데 다니엘 가브리엘 파렌하이트라고, 저도 이거 본 발음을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중국에서 화륜애라고 읽었어요. 불렀다는 거죠. 얘가 화니까 이거 따서 아, 얘는 화씨 온도라고 하자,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거 아셔야 되는 게 우리가 도씨 온도는 요 위에 요 각도 표시 같은 동그라미가 붙는데 켈빈은 이게 붙지 않아요. 절대 온도라는 뜻이죠.
제가 하나 빼먹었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요 이제 우리가 SI 국제 규격으로 우리는 켈빈 온도를 쓰고 있는데요. 이 켈빈 온도의 기준점을 어떻게 잡았냐? 여기서 다 설명하기 좀 길어지니까 우리가 이런 PT 선도라는 게 있는데요. 물의 상평형도라 그래요. 뭐 상태도라고도 하는데 상평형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요건 압력이고 요건 온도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여기가 대기압인 1ATM이라고 하면 여기 우리가 물이 그 설명을 안 했군요. 고체, 액체, 기체로 변하는 상의 평형도라는 거예요. 우리가 온도가 올라갈수록 얼음이 액체가 되고 기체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온도는 물이 끓어야 되니까 100도씨가 될 거고, 또 표시를 좀 할까요? 물이 어는 점은 0도씨가 됐을 거예요. 요 이해되시죠? 근데 이거를 우리 켈빈 온도로 바꿔보면 얘가 273켈빈, 얘가 273을 더해서 373켈빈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거를 고체와 액체와 기체가 존재하는 구간을 이렇게 나눈 거예요. 온도나 압력에 따라서 해당 물질이 고체일 수도 있고 액체 또는 기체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여기 중간에 요 선들이 만나는 지점이 있어요. 이거를 우리는 삼중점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이 형태는 뭐 이산화탄소는 여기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다른 건 뭐 여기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형태가 다 다르게 됩니다. 이 삼중점, 물의 얼음, 물, 수증기가 모두 존재하는 이 온도가 0.01도씨예요. 요것을 기준으로 만든 결국 온도가 켈빈 온도가 된다는 거죠. 사실 이건 그냥 요렇다란 뜻이지 이렇게 숙지하시는 것보다 요렇게 절대 영도로 이해하시는 게 좀 편합니다. 자, 그럼 이제 화씨 온도입니다. 우리 지금 국제규격은 켈빈이고 그거에 상응하는 온도는 결국 도씨인데, 섭씨 온도인데 왜 화씨 온도라는 게 아직도 남아있고 쓰게 되냐? 우리 이거 그 파운드 단위랑 똑같은 거예요. 미국에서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 이게 사실 미국에서 왜 도대체 안 바꾸나 이해가 안 됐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안 쓰죠. 뭐 파운드 단위를 미터 단위로 바꾼다던가, 화씨를 도씨라고 안 바꾼다던가, 뭐 켈빈으로 바꾸거든요. 이걸 생각을 한참 해봤는데 저도 이제 보다 보니까 교육비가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이걸 바꾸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잘못하면 나라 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럼 얘는 어떻게 기준이 된 온도이냐? 결국 얘도 기준을 똑같이 뒀어요. 우리가 물이 항상 어는 점이 있을 거고 우리 이해하기 쉽게 도우면 0도씨예요. 물이 끓는 점이 있을 거예요. 끓는 점이 100도씨. 근데 지금은 우리가 뭐 공기 압축을 하든 뭐 줄톰슨을 이용하든 마이너스 250도까지도 우리가 갈 수 있는데, 예전에는 이런 그런 뭐 과학적 지식이라던가 뭐 물질이라던가 장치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때는 일반적으로 물에 뭐를 타서 온도를 좀 더 낮출 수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겨울철에 소금 뿌리죠? 바닥이 얼었을 때. 그럼 소금 뿌리면 열이 나서 녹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물이 어떤 혼합물, 뭐 물질마다 다르겠죠. 소금을 섞으면 어는 점이 내려가요. 즉 0도씨에서 얼었던 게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15도씨에서 어는 물이 되기 때문에 잘 얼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파렌하이트가 계속 실험을 하다 보니까 아, 물과 얼음을 똑같은 통에 넣으면 물은 얼음의 온도가 되겠죠. 거의 0도씨에 가까워질 거고, 여기에 염화 암모늄을 넣어서 염화칼슘 뿌리잖아요. 암모니아라고 쓸 뻔했네요. 암모늄을 넣어서 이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최저의 온도가 있었다는 거죠. 실험에 의해서 이때 만든 최저의 온도를 기준으로 여기는 얘를 0이라고 두고 끓는 점을 180이라고 두어서 우리는 이것을, 우리가 아니죠. 요 화씨 온도라는 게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화씨 온도로 나눌 때 얘는 몇 등분을 했냐? 얘도 똑같이 물이 어는 점부터 끓는 점까지를 등분을 했는데 여기를 100등분을 한 게 아니고 180등분을 했어요. 얘는 왜 180으로 했는가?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좀 공부를 하셨던 분은 아실 텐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르는 각도는 각도법에 의한 각도예요. 즉 우리는 0에서 360도까지의 각도가 있죠. 근데 나중에 배우시면 아시겠지만 호도법이라고 해서 라디안이라고 부르는 각도를 말하는 법이 있어요. 우리가 0은 똑같이 뭐 0인데 360이 2파이라고 하는 원주가 아닙니다. 우리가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너무 원이 아니네요. 결국 우리가 반 이렇게 잘라보겠습니다. 4등분이 됐는데 보기 좋으시라고.
우리가 요걸 우리가 180도라고 부르잖아요. 이게 1파이예요. 그리고 한 바퀴를 다 돌면 여기도 1파이니까 총 얘의 각도는 2파이라고 부르는 라디안법이 있습니다. 즉 1파이가 1파이는 그냥 파이죠. 얘가 180도이기 때문에 이 수학적인 개념을 도입해서 아, 얘는 우리 반원의 각도를 가지고 얘를 등분하자 해서 180 등분을 하게 된 건데, 이 사람이 이걸 도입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거를 바꿔서 읽기가 짜증나진 거죠. 그래서 요걸 180 등분했는데 이 눈금의 크기로 이 만들 수 있는 최저 온도까지 가보니까 여기가 0이 기준을 뒀으니까요. 실험 최저 온도. 이 0도씨인 부분 어는 점이 32화씨가 됐고 180 등분했으니까 여기가 212화씨가 된 거죠. 더하기 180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발생한 게 이제 화씨 원도가 됩니다. 아, 화씨도죠. 온도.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환산할 때 미국에 쓰니까 결국 한참 더 쓸 거예요, 사실. 우리가 도씨는 화씨 온도에서 32를 뺀 다음에 얘를 1.8로 나누게 되면 얘가 이제 섭씨 온도로 바꿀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섭씨 온도를 화씨 온도로 바꾸고 싶다면 섭씨 온도에 1.8을 곱하고 여기다가 32를 더하면 화씨 온도로 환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알아야 되는 게 더 있는데 사실 얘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나온 게 뭐냐? 랭킨 온도라는 게 있어요. 랭킨 온도. 얘는 또 웃기게 얘는 여기 또 도 표시가 있어요. 아마 있을 거예요. 얘는 이제 어떻게 형성된 거냐? 얘는 우리가 도씨 온도를 켈빈으로 바꾼 이유가 같은 눈금의 크기지만 우리가 기준점을 절대 0도로 두기 위해서 우리가 섭씨 온도를 켈빈 온도로 바꿨어요. 근데 이 화씨 온도도 나는 계속 화씨 온도를 쓸 건데 결국 우리도 좀 어렵다는 거죠, 수학적으로 이 하기가. 그래서 이거를 아, 얘도 우리도 절대 영도인 기준을 가지고서 만든 온도 단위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요걸로 만든 게 랭킨 온도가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0켈빈은요 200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273.15도인데 얘가 우리가 화씨 온도로 바꾸면 얘가 459. 마이너스죠. 456.
6엔 9죠. 67 화씨가 돼요. 얘도 요 마이너스 460이죠. 약 460을 기준으로 읽으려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랭킨 온도는 똑같이 화씨와 얘도 어는 점을 32 화씨, 여기 끓는 점을 212 화씨로 두고 얘를 180등분을 똑같이 했는데 이 눈금을 크기를 가지고 절대 영도에서 저 눈금 크기로 출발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0 랭킨 온도가 되고 결국 뭐 물이 어는 점, 빙점이죠. 빙점은 492 랭킨 온도, 또 물이 끓는 점, 비등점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얘가 672 랭킨 온도가 된 거죠. 결국 그냥 화씨와 랭킨은 환산할 때 두 개가 그냥 460이라는 숫자의 차이를 두시면 돼요. 화씨가 10이면 랭킨은 470이다. 화씨가 0이면 랭킨은 460이다. 또 섭씨와 켈빈은 273이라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도씨가 0이면 켈빈은 273, 뭐 도씨가 100도시면 켈빈은 373도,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되게 간단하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